예, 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이유 없는 침묵은 없다. 하나님의 이유 없는 침묵은 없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오늘 함께 묵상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 그 하나님의 전지전능한 능력으로 행하시기도 하지만 또는 뭐 천사를 통해서, 통해서 일하시기도 하고, 어, 그러나 어, 분명히 하나님이 이 땅에서 하시는 일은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창조 이후 사람에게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청지기로 맡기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인간에게 그래서 스스로 존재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는 자유지를 주셔서 어, 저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리시고 그 다음에 그 뜻대로 스스로 행하는 길을 가면, 감으로 해서 이 땅을 다스리기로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그 자유지를 지닌 인간이 그런 하나님의 뜻을 뭐 알든 모르든 지연시키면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이 한없이 지연될 수 있다라는 그런 사실도 우리가 생각을 해본 겁니다. 자, 이것을 생각해보면 현재 인류 속에 왜 이 세상의 사람들 속에 이렇게 모순되어 보이는 게 많이 존재하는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고 누구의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우리 인간의 문제라는 거죠. 또한 이 역사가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 속에 왜 이렇게 성경의 이야기도 이렇게 중간중간 공백이 이렇게 생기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살핀 인물 역사를 볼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무나 붙잡고 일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이 찾으시고 그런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과 일하시기 때문에 그 일이 진척이 어떻게 보면 늦었던 거죠. 근데 그런 그 역사가 미뤄질 때마다 좀 우리보다 하나님께서 지금 더 애간장이 타들어가시는 그런 걸 사실 우린 창세기를 통해 잘 보았, 보았어야 되는 겁니다. 능력으로만 하나님 나라를 만약에 이루어간다고 한다면 굳이 뭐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후계자를 뭐 장남 이스라엘이 있는 이스마엘이 있는데 뭐 이삭을 뭐 세우고 어쩌고 할 필요 없었죠. 또한 그렇게 불안한 삶을 살아가는 야곱, 남자답지도 못한 것 같고 어? 에서가 있는데 굳이 뭐 야곱을 그렇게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무조건 막 당신의 뜻대로 해간다면. 그런데 나중에 후대의 역사를 보면 이게 에돔이냐 야곱이냐를 가지고 뭐 장남이냐 아니냐 그러면 서로 죽이고 살리고 이런 일이 그렇게 벌어지는 그런 복잡함이 생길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굳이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과 일하시는가? 하나님이 그렇게 일해오셨다라는 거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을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조작하고 조종하면서 일하시지 일하시지 않기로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유지를 지닌 인격으로 스스로 선택하며 일하시도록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하신 거죠. 어떻게 압니까? 창세기 역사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분명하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한 능력으로 그렇게 아무나 당신이 조종하는 대로 움직이게 하면서 일할 수 있으면 사실 그렇게 하기로 하려고만 하면 왜 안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은 당신의 전지전능함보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인격적 자존체를 세워서 그래서 그들과 하나님이 그들의 선택을 따라 함께 일하시기로 그렇게 하신 그 하나님의 창조의 원칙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이 세상 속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런 사실은 이미 창세기만 살펴봐도 좀 자세히만 보면 충분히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행하시고자 해도 자유의지를 가진 이 땅의 청지기들인 사람들이 자기의 욕심과 욕망의 눈이 가려져서 하나님의 형상을 자기 원하는 대로 바꿔놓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만 하면, 그러니까 내가 조종하는 아바타 하나님을 만들어버리고 기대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부르신 목적에 관심도 없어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과 그 청지기들과 뭘 하려고 하고 하라고 하는데 안 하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려고 해도 함께 이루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를 살필 때도 반드시 잊지 말고 살펴야 되는 어떤 그런 중요한 묵상의 포인트는 뭐냐? 창세기를 살필 때 집중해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이 지금 누구시고 어떻게 일하시는 분이냐라는 거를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고 살펴야 됩니다. 창세기를 차분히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그래서 바르게 알게 된 우리 지체들이 있다면 아마 계속 이제 출애굽기 또 계속 이어지는 성경들을 묵상해 나갈 때 비록 복잡하게 역사가 전개되는 것 같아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길이 보이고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더 깊은 하나님의 의도를 만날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살피면서 분명하게 알게 된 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해서 잘못된 역사를 막 만들어내고 심지어 자기의 욕심대로 하고자 방황하는 삶을 살았어도 어떻게 하신 하나님이십니까? 항상 변함없이 당신의 언약과 약속 앞에 늘 계셨고 그것을 지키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믿음의 순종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던 거죠. 창세기를 통해 우리 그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라도 그 백성들이 그래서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고자 할 때, 부르시고 약속한 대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고 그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어 가셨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내려간 이스라엘 족속들을 사백 년 동안 방치하고 모른 척하다가 그 백성들이 이제 핍박받고 박해 때문에 너무 탄식하고 울부짖으니까 그때서 기억이 나서 아브라함과 약속한 언약이 기억이 나서 움직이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라는 게 확실한 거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신 거냐? 창세기를 통해 일해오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걸 우리가 염두에 두고 생각해 볼 때 결국 바벨탑으로 무너진 이, 이 온 지구 속에서 하나님은 부지런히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그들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고 부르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과 언약을 믿는 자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도 꿈을 말씀해 주시고 이삭에게도 야곱에게도 하셨던 것처럼 성실하게 그 말씀을 듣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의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과 성실하게 하나님 나라를 이끌고 계셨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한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 심판의 사건을 볼 때도 이 세상 속에서 들려오는 죄악과 의의 길을 어떻게 당신이 직접 확인하러 가시기까지 바르게 분별하시고 사람들을 지옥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하나님 나라의 길로 돌아오도록 성실하게 일하고 계셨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가 택하고 믿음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스라엘이 이집트에 내려갔을 때 분명 그 백성들로 하여금 사명과 생명의 자리로 이끄시고자 인도하셨을 거라는 건 우리가 충분히 우리가 알 수 있죠. 비록 성경 안에 그 사백 년 공백 속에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진 않지만 적어도 우리가 창세기를 바르게 묵상했다면 그런 하나님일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으로 시작된 사명으로 초대된 이스라엘 족속들을 사명의 땅 가나안으로 계속해서 인도하시려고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그곳에서 당신의 꿈을 이루시고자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집트는 잠시 피난처로 주신 거지 거기서 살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그거를 뭐 굳이 여기서 니네가 살려면 여기를 사명의 터로 만들겠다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고요. 그런데 이 족속들이 잠시 그래서 위기를 피하고 자기들이 만든 그 쓰레기 때문에 결국 그 치우느라고 잠깐 갔다 와라고 한 그 피난처에서 어떻게 한 거예요? 거의 삼백 년 동안이나 하나님이 그 사명의 땅으로 돌아오라고 해도 어떻게 한 거예요? 그 이집트의 풍요함에 빠져가지고 거기에 뭐 자기들이 막 그 사회 어떤 갑, 갑에 해당되는 주류 그런 어떤 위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신 것을 계속 외면하고 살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거꾸로 이제 박해가 시작됐어요. 근데도 보면 그 백여 년, 백삼십여 년을 그 인간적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버텼던 거예요, 거기서. 그러니까 박해가 점점 심해져서 이제는 이게 완전히 진멸 상태가 돼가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을 불렀는데 그것도 잘 보면 이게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고 사명 때문에 그 하나님을 부른 게 아니고요. 일단 자기들이 죽을 것 같은 이 위기를 모면해 보자는 뜻에서 하나님을 불렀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에게 명령하는 거죠. 자기들의 기대대로 움직이는 그 아바타 하나님이 되어주기를 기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곳에 있으면서 좀 예전처럼 좀 잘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꿔달라고 부르는 거죠.
여러분, 이런 어려운 처지를 만나면서 자신의 그 이, 이 지금 이 멈추어 있는 이 삶을 통해 아, 내가 사명으로 바르게 가지 못한 결과구나라는 걸 바르게 깨닫고 돌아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이스라엘 족속들은 그냥 이 불편함을 빨리 벗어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저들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꿈이 있기 때문에 free to, 그러니까 그 시작을 위해서 지금 저들이 어긋났던 길에서 다시 되돌이키는 출애굽을 준비하시는 건데, 이 족속들은 이 지겹고 노동으로 지긋지긋한 땅을 단지 떠나보고 싶은, 아니면 여기서 좀 역전되고 싶은 그런 마음, 그것 때문에 free from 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요. 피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늘날도 안타까운 처지에 있는 이 사람들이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는 이유의 대부분이 뭐예요? 자신들의 처지를 극복하고 더 큰 힘을 가져보겠다라는 거지, 하나님의 부르심이 뭔지를 알고 그 뜻대로 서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극심한 박해로 인해서 하나님을 부를 때 사명을 꿈꾸면서 그 출애굽을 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땅으로 가려고 한 게 아니고, 지금 당장 불편한 이집트의 박해를 좀 어떻게 피해보고 자신들이 편안했던 땅 이집트에서 좀 더 과거에 살았던 그 부귀와 영화를 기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불렀던 거죠. 사실 이집트 정착 후 이백구십 년이 흘러서 이집트의 박해가 시작될 때쯤 만약에 이 박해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사명을 빠르게 깨달았다면, 그럼 적어도 백삼십 년 이상 그 계속 고통 속에 살지 않고 오히려 사명을 이루는 그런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었을 거였는데, 그냥 단지 자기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금 이집트에서 생긴 이 불편함들을 좀 없애달라고, 어, 그 과거에 우리 영광스러운 이 땅에 배불렀던 그때로 좀 되돌이켜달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자신의 뜻대로 사용하고자 했던 그 욕심이 결국에는 이 백성이 출애굽하는 시기가 사백삼십 년까지 늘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이들의 욕심과 이들의 고집이 그렇게 시간을 끌게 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대로 본다면 비록 장소가 이집트였다고 해도 이스라엘 족속들이 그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신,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을 살아갔으면 하나님께서 저들과 소통이 가능했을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이끌고 다시 어떻게 해요? 그 사명의 땅으로 인도할 수 있었을 건데, 이 사람들이 뭐 어려울 때나 뭐 풍요로울 때나 이 부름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생각하고 느끼는 대로 그냥 욕심과 욕망대로 살아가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들과 함께 동행하실 수 없었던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잠깐 거쳐가야 될 이집트 땅에서 여기가 좋사오니 이러면서 전부 이집트 문화와 그런 삶의 노예가 되고 마니까 거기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함께 도모할 인물을 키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전부 노예 근성만 배우고 세속을 즐기고 세속적 노예 사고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정말 그런 삶을 살았던 거죠. 세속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하고는요, 세속의 욕망을 가진 사람하고는 하나님이 함께 일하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향해 두 마음을 품은 자들과 하나님이 어떻게 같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일을 못 하시죠. 예, 세속에 물든 자들은요, 늘 남과 비교해요. 그래서 자기도 풍족하고 많은데 제가 더 가졌다는 것 때문에 불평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아가지 않기 위해 변명하고 말이 많아요. 그럼 그렇다고 해서 그 불만스러운 조직과 그런 탄압에 저항하고 뭐 이스라엘 족속들이 뭐 이집트에 저항하고 싸우고 이겨가는 그것도 아니라 그냥 그런 삶에 힘들어요 그러면서 비비적거리면서 비굴하게 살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지만 이 자유의지를 지닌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이 마음을 먹고 결단하고 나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을 지속하실 수 없고, 그러니까 계속 지연되는 것 같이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탄압을 받기 시작하였으면서도 그 백삼십 년이 넘도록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생각대로 살고자 했던 이스라엘과 뭔가 어떤 일을 도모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요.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지 자신의 속마음을 잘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유 없이 침묵하지 않아요. 침묵하는 게 아니라 강하게 부르시는 거예요. 불러도 불러도 안 되는 거예요. 다 자기의 욕심에 빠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고 있는 거죠. 이런 사실을 잘 기억하시면서 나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 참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풍요와 성공에 넘치는 그런 축복에 처해 있는지 아니면 극심한 위기에 처해 있는지 좀 차분히 되돌아보고 나는 지금 그런 환경 속에서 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있는지 좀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삶과 하나님으로 하여금 나를 따라오게 하려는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둘 다 비슷하게 교회에 속해 있고 종교 활동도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뭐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는 것 같지만 믿음과 신앙의 시작에서 이렇게 의도 자체가 다른 삶은 결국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알곡과 가라지가 같은 밭에서 자라지만 추수로 거둘 때가 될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게 되지만 그러나 결국 가라지는 추수할 때 어떻게 해요? 먼저 뽑혀 단에 묶여서 불태워지는 그런 쓰레기로 사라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부르심에 반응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어떤 의도를 가지고 가느냐에 따라 아브라함과 야곱처럼 신앙의 컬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비록 잘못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왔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만나서 거듭난 사람이 된다면 축복된 삶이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고 신앙의 내용은 기도나 절제, 봉사 등에서 눈물겹게 노력하며 지극정성을 다한다고 해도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와 하나님의 부르신 뜻이 무엇인지 모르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가치를 따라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모른다면 하나님께서 저들과 동행하며 인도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침묵하시는 것 같이 보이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이유 없는 침묵은 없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요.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곳곳에서 이집트의 이스라엘 족속들처럼 하나님으로 하여금 나의 뜻을 따라오게 하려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내가 하나님을 따라 그가 인도하시는 곳으로 가고자 하는지 좀 바르게 분별을 해서 여러분 다윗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곳을 따라 나아가 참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마음으로 한번 정하시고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어가시는 분이신데 나는 내게 유익이 되고 마음에 만족한 느낌이 있을 때만 주를 따른다며 정작 내가 원하는 대로 나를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을 만드는 삶을 살아왔던 것을 회개합니다. 내가 기쁨 중에 있다면, 나의 인생이 순항 중에 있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더더욱 겸손히 낮아져서 말씀으로 나의 마음을 점검하여 주의 길을 따르기 원하며 고통 중에 있을 때에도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대응책으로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진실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고자 늘 주님의 뜻에 따라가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유 없는 침묵이 없다라는 거 잊지 않고 늘 나를 깊이 되돌아보면서 내 심령의 깊은 곳으로부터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씀의 가치를 따라 묵묵히 걸어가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 여백과 쉼이 있는 건 좋은 거지만 그 여백과 쉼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불순종의 시간과 불순종의 그런 길이라면 하나님 즉시 되돌아가, 되돌이켜 나와서 우리 주님이 약속하고 인도하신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걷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 길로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